안녕하세요, 제이엔티입니다.
오늘은 삼형식과 사형식의 구조, 그리고 그 전환 규칙을 완전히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이해하면 영어 문장이 정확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우선 지난 시간 내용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일 형식은 주어, 동사만으로 이루어지는 문장이고요. 이 형식은 주어, 동사, 주격보어. 보어 자리에는 뭐다?
명사, 형용사를 사용합니다.
삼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고요. 목적어 자리에도 명사 형태를 사용해줍니다. 사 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단목, 직목 자리에도 목적어이니까
명사 형태를 사용해줍니다. 오 형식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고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도 명사나 형용사 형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삼 형식부터 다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형식은 영어 문장의 기본 골격이고요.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동작이 하나의 목적어로 바로 향하는 가장 직선적인 구조이고요. 주어 자리에는 우리가 명사를 쓰고
그 다음에 목적어 자리에도 명사가 나오지만
이때 원칙은 주어랑 목적어는 비교했을 때 서로 달라야 합니다. 그리고 목적어 자리에는 이런 명사 말고도요.
우리가 to부정사나 동명사 그리고 that절과 같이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런 표현들도 함께 쓰일 수가 있다는 것 알아두시고요. 예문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이 likes a carrot에서 천이는 주어, likes가 동사, a carrot이 목적어가 되고요. 이때 천이랑 a carrot를 비교하면 서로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삼형식에서 목적어의 특징이 됩니다.
우리가 주격 보어 같은 경우는 주어랑 비교했을 때 같고
목적어는 주어랑 비교했을 때 서로 달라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천이 likes to eat a carrot에서 천이가 주어, likes가 동사.
이번에는 목적어 자리에
to eat라는 to 부정사 형태가 목적어 자리에 쓰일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세 번째는 천이 likes 뒤에
eating a carrot에서 eating
동명사 형태가 마찬가지로 likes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명사를 사용하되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는 to 부정사, 동명사 형태가 목적어 자리에 같이 쓰일 수가 있다. 하나 더 보시면요. Penny knows that Tony likes a carrot.
빠니가 주어,
knows가 동사. 이번에는 knows라는 동사 뒤에 that 주어 동사. that절이 목적어 자리에 사용이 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를 쓸 수 있고
이 명사 역할을 할 수 있는 to 부정사, 동명사, that절과 같은 표현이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겠습니다. 단순하지만 이런 영어의 기본 안정감을 만들어주는 형식이 바로 삼형식이고요.
이제 사형식으로 가보겠습니다.
사형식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입니다. 이렇게 목적어가 두 개가 등장하고요. 보통은 전달의 흐름이 사람에게 사물, 을, 를, 으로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주어 자리에도 명사를 쓰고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자리에도 명사를 쓰는데 얘들은 서로 비교했을 때 목적어이기 때문에 서로 같으면 안 된다. 전부 비교했을 때 다른 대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사형식의 특징은요. 바로 삼형식 문형으로 전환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핵심은요. 주어 동사는 그대로 써주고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 을률에 해당하는 목적어, 바로 직접 목적어를 써줍니다. 그리고 에게, 사람에 해당하는 간접 목적어는 뒤로 보내주는데요. 근데 지금은 우리는 주어, 동사, 목적어, 직접 목적어까지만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간접 목적어를 없애야 하고 이때 간접 목적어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앞에 전치사를 사용해 주는 겁니다. 우리가 전치사 명사를 쓰면 수식어가 되어서 이렇게 가로로 쳐서 묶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는 삼형식 문장으로 봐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어떤 전치사를 써야 하느냐. 전치사에 따라서 많은 학생들이 틀릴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첫 번째, 대부분의 전치사는 to를 사용해 줍니다. 그래서 동사가 give, show, teach, bring 등의 대부분의 사형식 동사가 쓰였을 때는 전치사 to를 간접 목적어 앞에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ask나 inquire, 무엇 무엇을 묻다 라고 하는 동사가 나오면 전치사는 of를 사용해 줍니다. 주로 ask 형태가 시험에 나오는 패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ask는 of다 이렇게 외워주고 우리는 전치사 for를 쓰는 동사를 다 외워줄 겁니다. 그래서 전치사 for를 쓰는 동사들을 외워주고 이 동사가 아니면 대부분 to라는 전치사를 사용해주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for를 쓰는 동사는요. 한 번에 외우기 위한 암기법이 있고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for를 쓰는 동사는 바로 포도밭 매게 쿡 파봐요. 포도밭 매게 쿡 파봐요. 라고 외워줄 겁니다. 밭을 매다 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밭을 매게 쿡 파봐요. 땅을 파야 되는데 어떻게 파야 된다? 쿡 파봐요. 해서 포도밭 매게 쿡 파봐요. 전치사 for를 쓰는 동사는 do, buy, make, get, cook, find, build, order. 이 순서대로 동사를 외워주고요. 이 동사들이 이제 우리가 포도밭 동사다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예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Panny gave Chunny a carrot. 빠니가 주었다 누구에게? 천이에게. A carrot, 당근을 주었다. 그러면 gave가 동사, 천이가 에게, 간접 목적어 무엇을, 당근을, carrot이 직접 목적어 형태가 됩니다. 자, 얘가 사형식이었는데요. 삼형식으로 바꾸면 주어 동사는 그대로 사용을 하고요. 직접 목적어 a carrot이 앞으로 나가고 간접 목적어 천이 앞에는 전치사 뭘 써야 된다?
동사가 give, give는 포도밭 동사에 포함이 안 되니까 이때는 전치사 to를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예문, Bonnie bought 천이 a carrot 입니다. 자, 똑같은 예문인데 동사가 gave, bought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때 bought는 포도밭 동사의 buy에 해당하고요. 그럼 이런 경우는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 a carrot. 다음에 천이, 간접 목적어 앞에는 전치사. 포도밭 동사 buy는 전치사 바로 for 형태를 사용해준다. 이렇게 사형식에서 삼형식 문장으로의 전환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치사 of를 쓰는 동사는 아까 ask나 inquire이고요. 이 부분도 한번 예문을 보겠습니다. Bonnie asked 천이 a question. Bonnie가 주어, asked가 동사. 천이가 간접 목적어, a question이 직접 목적어가 되고요. 삼형식으로 바꾸면 Bonnie asked a question. 그 다음에 전치사는 바로 of, 천이. 이런 식으로 삼형식 전환이 가능합니다. 이 원리만 잡으면 영어 문장의 정확성, 자연스러움, 그리고 가독성이 한 단계 올라갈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오늘 수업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삼형식은 하나의 목적어만 가지고 사형식은 사람 사물의 두 개의 목적어를 가집니다. 사형식에서 삼형식으로 전환의 핵심은요. 바로 전치사 to, for, of를 어떻게 쓸 것이냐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열공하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